안녕하세요. 션입니다. 여기는 저희 집 딸들 방의 발코니에 있습니다. 딸들이 없어서 부모님 댁에 놀러 갔거든요. 없어서 이 발코니에 나와가지고 이렇게 시원한 그 공기를 즐기고 있어요. 여기서 영화도 한 편 보고 <laughs> 재밌네요. 머니볼이라는 영화를 봤어요. 저는 야구를 안 좋아하는데 야구 경기에서 2000년대 초반에 그 꼴찌팀이 20승을 연승으로 한 그런 거를 배경으로, 실화를 배경으로 한 영화였는데 상당히 재밌네요. 머니볼이라고 한번 기회 되시면 보시기 바랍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한 3개월을 수업을 못 하다가 지난주부터 이제 조금씩 시작을 했는데 오늘 강남에 가서 수업을 했는데 많은 분들이 못 나오셨어요. 그리고 오신 분들도 이제 두렵다, 나오기가. 그리고 여행을 이제 가지도 못할 건데 이걸 해서 뭐 하겠나 이런 분들도 계셨고, 코로나가 많은 걸 바꿔놨는데 그 중에서 희망이라는 거를 바꿔놓은 것 같아요. 저도 사실은 이제 오랫동안 집에 있다 보니까 조금 저 스스로만의 motivation, 그러니까 그 뭐라고 하지? 동기부여 이런 것들이 좀 떨어지고 기도 하더라고요. 그런데 제 마음속에 있는 한국 사람들이 영어를 잘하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은 여전히 꿈틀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그 줌이라는 화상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한 분하고 한번 이렇게 실험을 해봤거든요. 나쁘지 않더라고요. 어쨌거나 줌마 영어가 계속 코로나 상황에서도 용기를 잃지 않고 우리 강사분들도 다 같이 열심히 노력을 해서 우리 줌마분들이 영어를 잘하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여행 가는 거 물론 더 늦춰질 수는 있지만 언젠가 또 가시게 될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기회에 집에 많이 있는 동안에 공부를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요즘에 발음 연습을 계속 하고 있는데 제가 몇 가지 문장을 써봤어요. 그 발음이 들어간 거. 한번 해볼까요? 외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얘기해 볼게요. Let's 하면 뭐뭐 하자 이런 뜻이고요. Keep, keep은 let's keep 그러면 계속하자 이런 뜻이에요. Let's keep. Let's keep trying. Let's keep trying. Trying은 try에다가 ing를 붙인 거거든요. Try는 시도하다고, trying은 시도하는 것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let's keep trying. TR 사운드 공부했었잖아요. 그죠? TR 사운드는 trying이 아니고 trying이라고 하죠. Let's keep trying. 계속 시도를 합시다. 계속 노력을 합시다. Let's 할 때 윗니 뒤에다 혀를 붙여서 시작해야 되죠? Let's keep trying. 계속 노력을 합시다. Never, never stop. Stop. S 다음에 오는 T는 stop 이러고 발음 만들었죠? Top 아니고 stop 아니고 stop. Never stop. 절대 그만두지 맙시다. Never stop studying English. Studying. S 다음에 오는 T는 떠. 된소리 난다 그랬죠? 경음. 오케이. Never stop studying English. 영어 공부하는 것을 절대 그만두지 맙시다. 이야, 발음 공부한 것들이 다 나오네, 그죠? Let's keep studying. Never stop studying English. Let's keep trying. Let's keep trying 맞죠? Let's keep trying. Never stop studying English. 마지막으로 한 줄 더. 제가 되게 좋아하는 문장이에요. Slow and steady.
Slow, 천천히, and 그리고 steady, S-T-E-A-D-Y, steady 하면 지속적인 이란 뜻이에요. 계속해서 하는. Slow and steady, 천천히 그리고 계속해서 하는 것은 wins, 승리하게 할 것이다. The, the, the 할 때 혀가 나와야 되죠. The race, race, race는 경주예요. 그 경주에서 승리하게 할 것이다. Okay, slow and steady wins the race. 야, 지금까지 우리 공부했던 모든 발음들이 다 나오네, 그죠? Race 할 때 입술이 나와야 되고 혀는 말려야 돼요. Race, the. 천천히 하지만 계속 꾸준히 하는 것은 경기를 이기게 할 것이다. 이런 뜻이죠. 영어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지금 포기하지 마시고 시간이 날 때 짬짬이 다만 하루에 10분이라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케이, 제가 오늘 했던 거 다시 한번 반복해 볼게요. Let's keep trying. Okay. Never stop studying English. Slow and steady wins the race. 외워서 올리는 걸로. <laughs> 저는 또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Thank you. Bye bye.